여러분, 새 언약도 옛 언약과, 옛 언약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는 것이 목적이에요. 그럼 백성이 뭘까요? 백성이 무엇이길래 구약에도 하나님이 백성을 만들기 원하시고 신약에도 하나님이 백성을 만들기 원하시고 백성을 만들기 위해서 옛 언약을 세우시고 백성을 만들기 위해서 새 언약을 세우시는 것일까요? 간단하게 말하면 백성은 국민이 아닙니다. 백성은 국민과 다릅니다. 국민은 나라의 주인이에요. 그러나 백성은 왕의 소유물입니다. 백성은 왕의 종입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로마서 일 장에서 그랬죠. 백성은 왕의 소유물이고 종이에요. 따라서 백성은 왕에게 절대 복종해야 됩니다. 이게 백성이에요. 옛 언약이든 새 언약이든 이것이 언약의 초점이라는 것이에요. 백성을 만드는 거, 하나님께 복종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 이것이 옛 언약의 목적이고 이것이 여러분 새 언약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한글 개역성경인데요. 거기에 보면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십자가를 뭐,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달리셨는가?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죽으셨는가? 많은 사람들이 자꾸 죄용서만 생각해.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는가? 새 언약을 통해서 약속한 백성 되게 하려고, 백성이 아닌 자들을 백성 되게 하려고, 자기 마음대로 죄짓고 살던 사람들을 하나님께 순종하는 친백성을 만들라고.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게 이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이고 이것이 여러분 새 언약의 목적인 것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은 피를 믿는다고, 십자가를 믿는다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무조건 죄를 사해줘서 그런 식으로 하나님 백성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새 언약을 통한 약속을 통해서 그 사람을 바꿈으로써 죄 짓고 자기 맘대로 살던 사람을 바꾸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만들므로써 하나님의 백성을 만듭니다. 그래서 목사들 중에 많은 사람이 가짜라는 거예요. 그래서 장로나 권사나 집사나 그래서 기독교인 중에 많은 사람들이 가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단순히 피를 믿는다고 죄사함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것도 필요한 것이지만, 절대 필요한 것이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궁극적으로 새 언약이 약속하고 있는 성령을 통해서 그 영이 새로워짐으로써, 그 마음이 새로워짐으로써, 굳은 마음이 제거가 되고 부드러운 마음이 주어짐으로써, 성령이 그 안에 거하게 됨으로써, 그 성령을 통해서 거듭나고 새로운 피조물이 됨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이 세워진다. 하나님의 백성이 만들어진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반드시 고수해야 될 결정적인 진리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공화국이 아닙니다. 공화국이 뭔 뜻인지 아세요? 많이 들었죠? 듣기는? 공화국. 여러분, 공화국을 제가 사전에 찾아보니까는 공화 정치를 하는 나라. 역시 모르겠죠? 공화국은 뭐냐면 공화 정치를 하는 나라. 근데 공화 정치가 뭐냐? 주권이 국민에게 있는 나라를 의미한다. 그렇게 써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공화국이 아니에요. 주권이 국민에게 있는 공화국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왕국입니다. 왕국. 믿습니까? 옛날에 왕이 다스리는 나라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왕국이. 하나님은 대통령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여러분, 믿는 자는 국민이 아닙니다. 그 나라의 국민이 아닙니다. 믿는 자는 그 나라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그 나라의 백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이 그토록 여러 곳에서 예수님은 임금이시다. 예수님은 주님이시다. 주 예수를 믿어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걸 강조하는 이유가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는 공화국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왕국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래서 세례 요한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 천국이 공화국이 아니고 왕국이기 때문에 그 천국은 네가 네 맘대로 살면서 갈 수 있는 나라가 아니다. 국민은 자기가 주인이니까 자기 뜻대로 갈지 몰라도 그렇게 살 수 있는 나라가 아니다. 백성이 되어야 가는 나라다. 그 나라는 왕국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복종하는 사람, 예수님께 복종하는 사람, 백성이 된 사람만 갈 수 있는 나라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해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요즘은 목회자들, 목사들이나 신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 예수 믿으세요 맨날 이 얘기만 해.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포문을 열지 않아서 회개하라. 오순절날도 형제들아 우리 어찌할꼬? 베드로가 말합니까? 너희가 회개하여. 바로 믿음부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회개가 필요한 거예요. 믿습니까? 반드시 회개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내가 회개 강조하니까 이단이래. 통합에서 난 별, 별 거지 같은 목사들을 다 보겠어. 아니 그렇게 성경을 모르면서 무슨 목사 노릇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예수님도 베드로도 당연히 먼저 회개부터 외친 거예요. 믿으십니까?
회개하라. 근데 왜 회개해야 돼요? 이유를 예수님이 말씀해요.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우리가 회개해야 될 이유는 천국이 가까이 왔기 때문이에요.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천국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천국이 나한테 온다는 얘기예요. 근데 아주 가까이 와 있다는 거예요. 아니, 천국에 가까이 왔는데 어, 세례요한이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이 천국에 가까이 왔느니라. 그 다음에 천국이 왔어요? 어디 천국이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그 천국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예수님이 말한 대로 세례 요한이 말한 대로 그 뒤로 천국이 왔어요. 그래서 말하잖아. 천국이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내가 성령의 능력으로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는 것이면 천국이 너에게 이미 임하였느니라. 나중에 베드로, 바울도 말해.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리니 너희 안에 있느니라. 너희 안, 왔잖아 천국이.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여러분 왔잖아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왔잖아요. 그게 여러분 천국이 왜 사람들이 천국이 왔다는 말을 제대로 이해 못하냐? 공화국처럼 이해하는 거예요. 천국은 왕국이야. 그 천국이라는 것은 지역적인 개념이 아니고 땅에 속한 나라는 지역적인 개념이지만 천국은 진주문 통해 들어가는 이런 지역적인 개념이 아니고 천국은 하나님의 통치인 거예요. 이 사람이 미국에서 살 수도 있고 영국에서 살 수도 있고 일본에서 살 수도 있고 한국에서 살 수도 있는데 이 사람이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있으면 이 사람에게 천국이 온 거예요. 이 사람에게 천국이 임한 거예요. 죄 짓고 제멋대로 살면 이 사람은 천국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근데 그 천국이 구약시대 때 나오고 갑자기 어? 이제 와서 가까이 왔다 그래. 왜냐면 예수님이 왔기 때문에. 예수님이 임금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천국의 임금인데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셔드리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셔드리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천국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천국이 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말한 것이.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기서 예수님, 그러니까 우리가 왜 회개해야 되느냐? 천국이 가까이 왔기 때문에. 그러면 천국이 가까이 왔는데 왜 회개해야 됩니까? 왜냐, 왜냐 그러면요? 그거는 여러분 천국은 예수님께 순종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죄 짓는 상태가 아니라 예수님께 복종하는 상태, 예수님의 통치를 받는 상태, 예수님이 우리를 다스리는 상태가 천국이기 때문에. 실제로 예수님이 여기서 천국이라는 말을 사용한 단어를 원어를 보면 우라노스 바실레이아예요. 이 우라노스라는 말은 하늘을, 하늘을 뜻하는 거예요. 바실레이아라는 말은 왕국을 뜻하는 거예요. 이게 천국이에요. 바실레이아는 통치하다, 다스리다 이런 뜻을 가진 바실유오라는 단어에서 나온 말인데, 이 여러분 바실레이라는 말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왕권, 왕의 통치, 이게 천국이에요. 예수님이 말한 것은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 가게 되는 천국이 아니에요. 그건 우리에게 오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가야 되는 것이지.
우리가 육체를 떠나서 가야 되는 것이지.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는 천국을 말한 거예요. 그거는 지역적인 개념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거, 너희 안에 있느니라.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을 실하기라. 성령을 통해서 내가 변화돼서 의를 행하게 되고, 악인에겐 평강이 없는데 평강이 넘치고 주님 주시는 기쁨이 넘치고, 이 나라를 말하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는 자 누구도 하나님의 백성이 아닙니다. 그가 목사든지 그가 총회장이든지 그가 초대형교회 목사든지 한기총회장이나 한교연 회장이든지 이런 사람들 중에도 지금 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가 많아요. 천국 백성이 아닌 자가 많습니다. 실제로 제가 겪어보니까 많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은 자는 누구도 천국 백성이 아닙니다. 습관적인 죄를 지으면서 죄를 끊어버리지 못하고 죄 가운데 사는 자, 이거는 천국 백성이 아닙니다. 마귀 나라 백성이지 천국 백성이 아닙니다. 아, 나는 뭐 습관적인 특별한 죄가 없어요. 이게 유교 신자들이 조심해야 돼. 그 다음에 양심적인 사람들, 선한 사람들이 조심해야 돼. 나는 뭐 도적질하지도 않고, 나는 뭐 거짓말하지도 않고, 나는 뭐 간음하지도 않고, 나는 뭐 누구를 때리거나 폭력을 하지도 않고, 나는 뭐 특별히 죄가 없어요. 이 사람들 조심해야 돼. 자기가 삶의 주인인 사람. 자기가 삶의 주인인 사람은 천국 백성이 아니에요. 자기가 삶의 주인인 사람. 특별히 두드러진 죄가 안 나타난다 할지라도 삶의 주인이 자기인 사람, 그냥 자기를 위해 사는 사람, 자기중심적인 사람, 이기적인 사람, 이거 정말 조심해야 돼. 하나님의 뜻은 단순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이런 게 아니에요. 도적질하지 말라, 단순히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은 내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해라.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해라. 이기주의자가 되지 말고 사랑하는 자가 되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착하다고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성실하다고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양심적이라고 천국 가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는 여러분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의 인군과 모셔드리고 그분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그래서 천국이 우리에게 와야 돼요. 천국을 붙잡아야 돼요. 천국 백성이 돼야 돼요. 그럴 뿐만 아니라 바울이 말했잖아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이 없대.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그랬잖아요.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이기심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이기적인 거 안 되는 거예요. 자기중심적인 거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적이래야 되는 거예요. 교회 중심적이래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나누기를 좋아하고 베풀기를 좋아하고. 여러분, 이런 사람이 천국 백성입니다. 이런 사람이 천국 백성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을 사람.